자, 갑니다. 일본 친구와의 포켓몬 배틀. 모모바일 게임부님 안녕하세요. 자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. 검은색을 좋아하시네. 한카리아스! 너희 녀석 다 걸렸구만! 이건 유리합니다. 한카리아스는 제 밥이죠. 지금부터 어떻게 한카리아스를 요리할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자! Z 헬로윈! 칼춤! 와! 어흥! 칼춤 버텨요. 이건 버텨. 칼춤은. 안 아파 얘거. Z 헬로윈! 얘한테 고스트 타입을 입히고 한카리아스한테 고스트 타입 줘서 얘는 지금 dragon, 땅, 고스트. 거기다가 저는 all rank up. 한 대는 버틸 수 있어요. 일단 기관총 쏩니다. 기관총 쏴야 돼. 불꽃. 야, 미스! 회피했죠? 토로로로로! 두 대, 세 대. 괜찮아요. 야습 쓰면 돼요. 야습 쓰면 어차피 두 배예요. 고스트가 들어가 있으니까. 호롱! 못 버티죠? 오, 다행이다. 이것이 바로 은근히 좋다니까? 펌킨이 좋아요. 이 형태 진짜 좋아. 이거 강추해. 속임수 갈까? 야습보다 속임수가 나으려나 이거? 야습 가자고? 속임수가 더 낫지 않을까? 얘 힘으로 하는데? 야습은 one kill 아니야. 야습하면은 위력 120밖에 안 되잖아. 헬로윈을 매기자고요? 헬로윈 매기면 4배긴 하지. 그냥 근데 속임수만 해도 충분히 세지 않나? 야습 가자고? 어차피 야습도 두 방, 속임수도 한 번엔.
내가 볼 때는 속임수가 훨씬 센데? 야습으로는 못 잡아요, 한 번에. 야습을 한 번에 못 잡고 속임수는 한 번 킬 노려볼 수도 있어. 속임수 가자. 맞아요. 헬로윈 쓰다가 블리펀치 맞고 이상하게 될 수가 있어서 한 번은 맞아야 돼, 무조건. 냉펀. 아니, 안 아파요, 이거. 이미 올랭업을 한 이 펑키니는 오나지 물리몬한테는 봐봐, 속임수가 이거밖에 안 돼. 야습 갑시다, 이제. 이거면 잡지, 야습으로. 요건 잡죠. 괜찮죠? 이거 되게 좋지. 에이, 안 얼었네. 괜찮아, 님들. 얘 좋다니까? 물리몬하고 싸울 때 한정에서 얘는 좋아요, 되게. 물리몬하고 싸울 때 한정에서 이 친구 되게 괜찮습니다. 이 호박은. 얘 영상 뽑았다. 이제 오늘 얘는 더 이상 안 나와. 영상 뽑았어요. 영화 보셨나요? 여친이 없어서 영화를 못 보겠네요. 기관총으로 끝내버려. 섀도크로. 안 아파. 안 아파요, 이거. 기관총으로 all kill이다. All kill 가자! 탈 빼고. 쏴! 한 대. 세 대. 아, 왜 세 번만 쏴, 자꾸? 어, 뭐야, 야습 안 쓰셔? 왜 야습 안 쓰시지? 됐어. 영상 뽑았어요. 펑키닌 이제 쓰지 마.